여러분 안녕하세요. 식자재코리아 본부장입니다. 혹시 온라인 판매를 하시거나 현재 이 분야에 몸담고 계신 분들 계신가요? 아니면 앞으로 온라인 판매를 시작하고 싶으신 분들도요. 오늘은 여러분의 매출을 정말 혁신적으로 끌어올릴 수 있는 아주 특별하고도 효과적인 마케팅 전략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바로 대량 마케팅입니다. 이름만 들어도 뭔가 스케일이 크고 엄청난 전략처럼 들리죠? 이 대량 마케팅이라는 개념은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저격수형 마케팅, 즉 한두 개의 핵심 상품에 모든 역량과 자원을 집중해서 정교하게 판매하는 방식과는 정반대에 있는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이해하기 쉬울 겁니다. 저격수가 한 발 한 발 신중하게 목표물을 겨냥하고 완벽한 한 방을 노린다면 대량 마케팅은 말 그대로 양으로 승부하는 압도적인 물량 공세와 같은 전략이거든요. 벌써부터 귀가 솔깃해지고 아주 흥미진진하죠. 자, 그렇다면 이 대량 마케팅, 대체 무엇을 의미하고 어떻게 작동하는 걸까요? 단순히 상품을 많이 등록한다는 뜻일까요? 아닙니다. 물론 상품의 개수를 늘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대량 마케팅은 단순한 수량 증대를 넘어서는 훨씬 더 전략적인 접근입니다. 이 전략의 핵심은 키워드, 카테고리, 이미지, 그리고 상품 옵션 조합까지 고객들이 내 상품을 발견할 수 있는 모든 노출 경로를 대량으로 그리고 다각적으로 확장해서 고객들에게 내가 판매하는 상품이 노출될 기회를 말 그대로 폭발적으로 늘리는 구조를 말합니다. 쉽게 비유하자면 마치 거대한 그물을 던져서 최대한 많은 물고기를 잡으려는 전략과도 비슷하다고 볼 수 있죠. 내가 판매하는 상품이 잠재 고객들의 눈에 엄청나게 그리고 아주 빈번하게 보이도록 만드는 전략인 겁니다. 여러분, 온라인 판매에서 가장 강력하고 파괴적인 무기가 뭔지 아세요? 바로 노출 데이터의 수입니다. 이 말이 무슨 뜻이냐면요. 여러분이 운영하는 온라인 쇼핑몰이든 스마트 스토어든 아니면 다른 어떤 판매 플랫폼이든 간에 내 상품이 고객들의 눈에 얼마나 많이 그리고 얼마나 자주 띄느냐가 곧 매출과 직결되는 가장 중요한 요소라는 겁니다. 좀 더 구체적인 예를 들어볼게요. 똑같은 품질의 아주 혁신적이고 좋은 상품을 판매하는 두 명의 판매자가 있다고 가정해봅시다. 한 명은 10개의 상품만을 운영하고 있고 다른 한 명은 무려 1000개의 상품을 운영하고 있다고 해봅시다. 누가 더 많은 매출을 올리게 될까요? 이것은 굳이 고민할 필요도 없이 당연히 1000개의 상품을 운영하는 판매자일 겁니다. 왜냐하면 상품 노출 횟수에서만 무려 100배나 엄청난 차이가 나기 때문입니다. 이 100배라는 숫자가 단순한 차이가 아니라 매출과 직결되는 어마어마한 잠재력을 의미합니다. 10개의 상품을 판매하는 사람은 아무리 밤낮 없이 열심히 노력하고 홍보해도 물리적인 노출 횟수와 기회에는 명확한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1000개의 상품을 등록한 사람은 그만큼 고객들에게 내 상품이 보일 수 있는 기회가 100배 더 많아지는 거예요. 단순히 많아지는 것을 넘어 다양한 키워드와 카테고리로 흩어져 있는 잠재 고객들에게 무작위적으로라도 노출될 가능성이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합니다. 노출이 많아지면 자연스럽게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상품 페이지로 유입되는 클릭수가 늘어나고 클릭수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실제 판매로 이어질 확률 또한 비약적으로 높아지는 거죠. 그래서 대량 등록은 단기적인 성과를 넘어 장기적으로 노출이 극대화되고 이는 곧 구매로 이어지는 전환율을 높이며 최종적으로 매출이 수직 상승하는 아주 효과적이고 강력한 선순환 구조를 만들어줍니다. 이것이 바로 대량 마케팅의 핵심 메커니즘입니다. 이런 대량 마케팅 전략을 저희 식자재코리아 교육 현장에서는 수강생분들에게 더 재미있고 직관적으로 설명하기 위해 아주 기발하게도 기관단총 마케팅이라고 부릅니다. 여러분, 기관단총이 어떤 총인지 다들 아시죠? 한 발을 아주 정밀하게 조준해서 쏘는 저격총이나 소총과는 다릅니다. 대신 엄청난 수의 탄환을 짧은 시간 안에 퍼부어서 설령 한 발 한 발의 명중률이 완벽하지 않더라도 전체적인 명중률 자체를 높이는 전략을 사용하죠. 대량 마케팅도 이와 정확히 같은 원리입니다. 하나의 상품에 모든 희망과 기대를 거는 대신 수천, 수만 개의 상품을 다양한 방식으로 쫙 깔아놓고 고객들의 무수히 많은 그리고 미묘하게 다른 니즈와 검색 패턴에 맞춰 최대한 많은 구매 기회를 잡는 겁니다. 현대 온라인 시장에서는요, 이렇게 양으로 승부하는 방식이 훨씬 더 현실적이고 실제로 압도적으로 더 큰 수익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다는 사실이 여러 통계를 통해 증명되고 있습니다. 왜냐고요? 오늘날 온라인 쇼핑 환경은 과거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방대하고 복잡하며 고객들의 검색 키워드나 취향, 그리고 구매 결정 과정 또한 정말 천차만별로 다양하거든요. 이처럼 복잡다단한 시장에서 하나의 정교한 칼로 모든 것을 베려하는 것보다 넓고 튼튼한 그물을 던져 최대한 많은 것을 얻으려는 전략이 훨씬 효과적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대량 마케팅은 정확히 노려서 한 방에 맞히는 것이 아니라 아주 많이 쏴서 결과적으로는 많이 맞히는 전략이라고 핵심 요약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부디 이 사실을 잊지 마세요. 온라인 판매에서 노출 데이터의 수가 곧 여러분의 매출 크기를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요인입니다. 대량 마케팅은 단편적인 효율보다는 전체적인 확률을 비약적으로 높여서 여러분의 사업 전체의 매출 구조를 견고하고 거대하게 확장하는 아주 똑똑하고 전략적인 방식인 거죠. 자, 그럼 이제 이 대량 마케팅 전략을 여러분의 비즈니스에 직접 적용할 수 있는 구체적인 실전 팁과 행동 지침을 아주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이 팁들을 잘 활용하시면 여러분도 곧 대량 마케팅의 진정한 효과를 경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
첫째, 상품 등록 방식에 대한 고정관념을 버리세요. 혹시 아직도 하루에 겨우 12개 상품만 공들여서 등록하고 계셨다면 이제는 그 방식을 과감하게 바꾸고 생각을 전환해야 할 때입니다. 수동으로 하나씩 등록하는 대신 엑셀 대량 등록 기능이나 자동화된 솔루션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최소 100개 이상의 상품을 단시간에 한 번에 등록하는 것을 목표로 삼으세요. 처음에는 엑셀 함수를 다루거나 대량 등록 시스템에 익숙해지는 것이 조금 복잡하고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한번 제대로 익숙해지고 시스템을 구축해 놓으면 장기적으로 봤을 때 여러분의 시간과 노력, 그리고 인력 비용까지 엄청나게 아낄 수 있는 마법 같은 기능이 될 겁니다. 이 기능은 온라인 판매를 확장하는 데 필수적인 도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둘째, 같은 상품이라도 고객의 다양한 검색 의도를 만족시킬 수 있도록 키워드나 카테고리를 다양하게 조합해서 여러 버전으로 업로드하세요. 예를 들어 여러분이 유기농 블루베리 잼이라는 아주 맛있는 상품을 판매하고 있다고 가정해봅시다. 이 상품을 단순히 유기농 블루베리 잼이라는 이름으로만 등록하는 데 그치지 마세요. 고객들이 이 상품을 어떻게 검색할지 상상력을 발휘해보는 겁니다. 수제 블루베리 잼, 프리미엄 블루베리 잼, 아침 식사 블루베리 잼, 베이킹 재료, 블루베리 잼, 심지어 건강한 디저트 재료 등 다양한 키워드를 사용해서 여러 개의 상품처럼 보이도록 등록하는 겁니다. 카테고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식품 카테고리 안에만 두지 말고 선물 세트 카테고리, 베이킹 재료 카테고리, 브런치 재료 카테고리, 건강 간식 카테고리 등 연관성이 있는 다양한 카테고리에 중복 등록하거나 변형하여 등록해보세요. 이렇게 하면 고객들이 어떤 키워드로 검색하든 어떤 카테고리를 탐색하든 관계없이 여러분의 상품이 노출될 확률이 압도적으로 높아집니다. 고객들의 검색 경로를 최대한 많이 막아놓는 전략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작은 노력이 폭발적인 노출 증가로 이어질 겁니다. 셋째, 대량 등록을 하면 할수록 여러분의 상품은 AI 추천 알고리즘의 강력한 도움을 받게 됩니다. 요즘 온라인 쇼핑몰 플랫폼들은 대부분 고도화된 AI 기반의 추천 시스템을 사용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여러분이 다양한 상품을 대량으로 그리고 꾸준히 등록하면 할수록 AI는 고객들의 검색 패턴이나 과거 구매 이력, 관심사 데이터와 여러분의 방대한 상품 데이터를 더 정교하게 매칭해서 더 많은 그리고 더 적합한 잠재 고객들에게 여러분의 상품을 적극적으로 추천해 줄 거예요. 이건 마치 AI가 여러분의 가장 유능한 영업사원이 되어서 24시간 365일 내내 지치지 않고 여러분의 상품을 홍보해주고 잠재 고객을 발굴해주는 것과 같습니다. AI가 여러분의 편이 되어서 일해주기 시작하면 여러분의 상품이 노출될 기회는 자연스럽게 그리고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AI는 많은 데이터를 좋아하고 그 데이터를 기반으로 학습하고 성장하거든요. 여러분이 제공하는 많은 상품 데이터가 AI의 학습 능력을 향상시키고 이는 다시 여러분의 매출 증대로 이어지는 선순환을 만들어냅니다. 정말 매력적이지 않나요? 대량 마케팅은 단순히 상품을 많이 올리는 노가다가 결코 아닙니다. 그것은 온라인 판매의 가장 근본적인 본질을 꿰뚫고 현대 기술인 데이터와 AI 알고리즘의 강력한 힘을 빌려 매출을 극대화하는 매우 스마트하고 전략적인 접근 방식입니다. 물론 처음에는 대량 등록이라는 말만 듣고 막연하게 부담감을 느끼거나 너무 많은 노력과 시간이 들 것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한번 제대로 된 시스템을 구축하고 나면 그 효과는 여러분의 상상을 훨씬 뛰어넘을 정도로 강력하고 지속적일 겁니다. 하나하나 정성을 다해 공들여서 상품을 올리는 것도 물론 중요하고 의미 있는 일입니다. 하지만 오늘날처럼 경쟁이 치열하고 정보의 홍수 속에서 살아남아야 하는 온라인 시장에서는 얼마나 많이 보여지는가가 얼마나 공들여 만들었는가보다 압도적으로 유리하고 중요한 지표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부디 잊지 마세요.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기관단총 마케팅처럼 일단은 많이 그리고 전략적으로 쏘세요. 그러면 분명히 여러분의 사업 목표 명중률이 놀랍도록 올라갈 겁니다. 여러분의 상품이 지금보다 훨씬 더 많은 고객들의 눈에 띄고 더 많이 클릭되고 궁극적으로 더 많이 판매되는 그 멋진 날까지 이 강력한 대량 마케팅 전략을 여러분의 비즈니스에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시기를 저는 강력히 그리고 진심으로 추천합니다. 망설이지 말고 지금 바로 시작해보세요. 오늘 제가 여러분께 자세히 알려드린 대량 마케팅 전략에 대한 이야기 어떠셨나요? 이 정보가 여러분의 온라인 판매 사업에 정말 큰 도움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의 비즈니스 성장에 실질적인 도움을 줄 수 있는 더욱 유익하고 흥미로운 정보들로 다시 찾아올게요. 그때까지 건강하시고 사업 번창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 채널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중요한 정보들을 놓치지 않도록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